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2022년 6월 20일 파산 선고를 받은 85년생 채무자입니다. 85년생이 37세죠. 법무사를 선임했고요. 파산은 폐지됐고 면책 절차에 보시면 면책됐습니다. 채권자인은 없었고요. 주거 이력은 평택에서 300에 60, 광진구 중곡동에서 500에 40, 자양동에서 오빠 임차주택에 무상거주, 군자동에서 부모님 주택에 주민등록 남겨놓고요. 성동구 송정동에서 친동생 전세주택에서 무상거주, 그 다음에 광주광역시에서 두암동에서 친구 임차주택에서 무상거주, 그 다음에 2022년부터 성동구 송정동에서 동생 전세주택 무상거주. 채무자는 주로 아로마 피부관리, 미군부대 내 네일 아트샵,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편의점 점장으로 근무했습니다. 채무자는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 후 미군부대 내 네일 아트샵에서 일을 했는데 샵에서 같이 근무하던 직원이 샵을 같이 운영하자고 제안하여 shop in shop, 샵 내에 내 코너를 두는 거죠. 그걸 shop in shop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Shop in shop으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다. <clears throat> 사업 운영을 위한 자금이 부족하여 친구들에게 돈을 빌렸고 친구 명의 카드를 빌려 쓰게 됐지만 사업이 잘 되지 않아 1년 정도 그만뒀고요. 채무를 갚기에 반도체에서 일하기도 했지만 어머니가 뇌출혈로 쓰러져 결국 간병을 하다가 서울로 거주를 옮겼고 계속 부족한 생활비를 대출과 사채를 돌려막으면서 편의점까지 운영해보렸으나 잘 안 됐고요. 결국 이제 유흥업소에서 일을 하다가 2016년 개인회생을 신청하였다. 개인회생을 진행하다가 결혼하게 되었고 결국은 남편의 학대로 인해 도망치듯 집을 나와서 파산에 이르게 됐습니다. 서울회생법원에서 이제 개인회생을 했지만 변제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중단돼서 폐지가 됐습니다. 채무자는 이제 부모님 계시고요. 자녀는 없습니다. 다음에 이제 총채무는 약 1억 1천입니다. 주로 이제 대부업체가 많습니다. 다음에 사채도 많죠. 주민세, 아마 광주 쪽은 유흥업소 때문에 갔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 손해보면 154만원. 그렇지만 뭐 압류할 재산은 없습니다. 그래서 신속하게 면책을 한 사안입니다. 뭐 신속하게 면책을 해서 정상적인 삶을 사는 게 아마 최고의 제기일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